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의리의 좋아요와 하이프 부탁드려요. 이번 시간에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엄마가 너무나 큰 빌런이라 미쳐버리겠다는 글쓴이 데려왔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진짜 빌런은 엄마가 아닌 것 같은데. 음, 그럼 봅시다. 제목, 예비 사위의 직업이 너무 싫다며 맨날 잡아먹으려고 하는 예비 장모. 엄마, 제발 정신 좀 차려요. 개찌뿔도 없는 건 바로 우리라고 우리. 원제, 예랑이를 너무나 싫어하는 엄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곧 결혼 예정인 예비 신부인데요. 제목처럼 저희 엄마가 예비 사위를 너무 싫어했어요. 이제는 그냥 평범한 남친도 아닌데 말 그대로 예비 신랑인데 자꾸 이러니까 미쳐버리겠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도움을 좀 얻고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사실 저희 엄마는요, 예랑이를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어 했었고, 그래서 그동안 진짜 말도 못할 미친 일들이 많았거든요. 특히 저희 예랑이가 참 모진 시간을 버텨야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이젠 결혼식장까지 잡았으니까 다 됐네 싶었지만, 오히려 그러거나 말거나 점점 더 싫어하고 막 단점 같은 걸 들먹이는데요. 일단 제일 처음에 싫어했던 건 너무 키가 작고 말랐다, 이거였어요. 첫인사를 다녀갔던 바로 그날 저녁에 저한테 전화를 해서는 예랑이 욕을 엄청나게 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오늘 그런 꼬라지 보고 깜짝 놀랐다. 아니 남자가 돼가지고 생긴 게 그게 뭐냐? 그리고 나는 남자 보는 눈이 그리도 없냐? 참고로 이날 저희 예랑이는요, 저희 엄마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엄청 비싸고 좋은 선물들 바리바리 싸왔었고, 그랬지만, 그러긴 했지만, 그렇다고 이게 뭐 결혼 승낙을 받겠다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냥 우리 연애한다 이렇게 가볍게 인사만 하는 거였거든요. 그래도 최대한 예의를 차린 거였죠. 근데도 엄마 혼자 너는 저런 거랑 결혼할 거냐? 네가 진짜 미쳤구나! 이러면서 거의 뭐 발악하는 수준으로 소리를 꽥꽥 질러댔어요. 전화기가 터져버릴 정도로 말이죠. 그리고 싫어하는 두 번째 이유가 바로 직업인데, 저희 예랑이 직업이 버스기사예요. 쪽팔려서 못 살겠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겠다 이러면서 뭐? 주변 사람이 사위 직업을 물으면 절대 말 안 할 거래요.
진짜 특히 이 이야기는요, 매번 제 얼굴 볼 때마다 하는 이야기고, 아니 전화 통화할 때도 절대 안 빼먹고 매번 이거 꺼내요. 이 말을, 직업을. 보통 화를 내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그게 아니라 해도 막 은근슬쩍 기분 나쁘게, 근데 걔는 계속 버스 그거 할 거라고 하더냐? 대충 이러거든요. 아무리 화를 안 낸다고 해도 막 열받고 기분 더러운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이유, 이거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예전에 저희 예랑이가 오랜만에 안부차 전화를 한번 했거든요. 그런데 이때 첫마디로 어머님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이렇게 안 하고 짧게 어머님 안녕하세요. 이렇게만 했다면서 사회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놈이라며 화를 냈어요. 지금 예비 장모한테도 이따구로 하는데 밖에서 참 잘하겠다. 이렇게요. 네 번째 이유, 어제였죠. 일월 일일 날 새해 인사와 관련된 건데 저는 몰랐어요. 예랑이가 저희 엄마한테 전화를 안 했었나 봅니다. 밤 열 시쯤에 엄마가 저한테 전화를 하더니, 아니 걔는 새해가 됐는데 예비장모한테 인사도 안 하냐? 이러면서 짜증을 있는 대로 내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예랑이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전화 안 했냐고. 근데 안 했대요. 근데 이게 일부러 안 한 게 아니고 원래는 하려고 했었대요. 그런데 저희 엄마가 하도 쌀쌀맞고 어? 연락할 때마다 잡아먹으려고 하니까 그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조금 이따 해야지 조금 이따 해야지 이러다가 까먹은 거래요. 근데 저도 이게 절대 거짓으로 보이진 않는 게, 평소 저희 예랑이요, 엄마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저조차 놀랄 정도로 엄청나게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여하튼 이렇게나 마음에 안 들고 또 대놓고 싫어하는 엄마긴 하지만 저희 예비 시부모님이 저희들 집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덕에 어찌어찌 결혼까지는 허락을 한 느낌이긴 해요. 예전부터 그랬거든요. 무조건 집을 해오는 남자를 만나야 한다면서 저한테 노래를 불렀던 엄마라 이게 맞을 거예요. 특히 돈이 많아야 한다며 계속 그래서 집 말고 또 뭐 해준다고 하더냐 이런 것만 캐묻고 그러는데, 이런 사람이 저한테는 정작 돈 삼천 보태준 게 끝이에요.
물론 돈 삼천만 원 이거 절대 적은 돈은 아니죠. 저도 알아요. 다만 이렇게 집이랑 돈 같은 걸 따질 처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솔직히 헷갈립니다. 딸이 좋은 사람한테 시집을 가서 행복하게 살길 바라는 건지 아니면 그냥 다 필요 없고 돈 많은 놈한테 시집가길 원하는 건지. 아니, 당사자인 나는 충분히 행복하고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는데 이런 엄마 때문에 결혼이고 뭐고 다 망칠 것 같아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싫답니다. 키랑 외모랑 직업이 너무 싫대요. 그중에 특히 직업이 제일 싫다고 하는데 이거 어쩌면 좋을까요? 계속 저희 남편 될 사람을 흉보니까 너무너무 화가 나요. 아무리 엄마라도. 그냥 엄마고 뭐고 연락을 끊고 지내야 하는 걸까요? 다음 달이 상견례인데 헛소리 할까봐 무서워요. 좀 더 있습니다. 댓글 일 번. 아니, 결혼식장을 잡았다면서 상견례를 아직 안 했다고? 이게 뭔 소리야? 어? 이게 요즘 트렌드라고 해요. 일단 모든 준비를 다 하고 난 뒤에 딱 식 올리기 직전 상견례 하는 거. 그렇습니까? 이 번. 저기요, 진짜 이상하네. 이 결혼을 꼭 해야겠어요? 아니, 엄마고 뭐고 나발이고 계속 저 따위로 나오는데 왜 남의 집 귀한 아들을 데려오려고 난리인 거야? 나는 네가 더 싫어. 대됐으니 그게요, 일단 저희 시부모님들 정말 정말 좋은 분들이고요. 무엇보다 예랑이랑 제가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엄마랑 연락을 좀 줄일까 생각 중입니다. 이 번. 너만 생각하지 말고 남의 집 귀한 자식 놔주라고. 엄마랑 연락을 줄이겠다고? 야, 그게 정말 될 것 같아요? 날짜까지 잡은 마당에 아직 단도리도 못하면서 말이지. 되겠냐고. 삼 번. 미친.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새해 인사는 뭔 새해 인사. 염병 갑질 대단하구만. 지는 딸 결혼하는데 꼴랑 삼천밖에 안 주면서 이씨. 대됐으니. 그러게요. 그냥 엄마가 저희 예랑이를 싫어해요. 사 번. 야, 이 거지 같은. 니네 엄마보다 네가 더 나쁜 년이야. 중간 역할 이따위로 할 거면 아예 결혼 꿈도 꾸지 마. 남의 귀한 아들 인생 망치지 말고 곱게 보내주라고. 내됐으니 그게요, 아직 상견례를 안 해서 말조심하는 거예요. 나는 상견례랑 결혼식 참석 안 할 거니까 결혼을 하든 말든 니들 마음대로 해라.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적어도 결혼하기 전까지는 어떻게든 달래는 그런 형태로 있어야 하거든요. 저도 이런 현실이 너무 싫고 답답해요. 나도 싫다고.
오 번. 에? 요즘에 버스기사 처우 되게 좋은데 잘 모르시네, 쓰니 엄마가. 월급도 많고 그냥 공무원이라 봐도 되는 수준이에요. 쓰니 엄마의 저 거지 같은 편견이 결국 다 망치겠네. 으이그. 대대쓰니 저는요 버스기사 쪽팔리다 생각한 적 없고요. 그냥 사람 자체가 너무 착하고 되게 성실해서 만나는 건데 엄마의 그 뭐랄까 남자에 대한 직업 기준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거는 사위를 보는 게 아니라 마치 본인의 남편감 고르는 느낌이랄까요? 늘 엄마가 원하는 남자한테 시집가길 바랬었고 그게 적어도 버스 기사는 아니다, 이런 논리예요. 육 번. 그래서 쓰니 스펙은 뭐 얼마나 대단합니까? 읊어봐요. 저 별거 없어요. 그냥 평범한 유치원 교사입니다. 칠 번. 그래도 결혼식 참석은 해야 하니까 어떻게 잘 달래가지고 결혼식 무사히 치르고 나면 그 이후로 무조건 쓰니 혼자만 왕래하고요. 남편은 그냥 처가 자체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라고 하세요. 그렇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엄마를 대신해가지고 남편한테 진심으로 석고대죄하는 건 물론이고 당연히 장모 번호도 차단해줘야 되겠죠? 명심하세요. 네가 여기서 단호하지 못하면 네 남편은 상처가 쌓이고 쌓여서 결국 써니까지 포기하게 될 겁니다. 너 이혼당한다고. 내 댓글 쓰니? 네, 알아요. 일단 어떻게든 결혼은 해야 되니까 계속 이렇게 엄마를 살살 달래기만 하고 결혼하고 나서 뭐 차단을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팔 번. 네 엄마는요, 예비 사위가 마음에 안 드는 걸 넘어서 딸년이 친정에 돈을 좀 벌어다 주고 그래야 하는데 이제 벌써 시집을 간다고 설치니까 그게 짜증이 나는 거고, 또 그 와중에 돈 삼천 보태는 것까지 더해서 더 짜증이 나니까 이 난리를 치는 거예요. 어? 만만한 놈 괴롭히는 거라고. 내 장담하는데 상견례 하잖아. 백 퍼센트 개소리 나불댈 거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중간 역할 못할 것 같으면 그냥 여기서 결혼도 접는 게 나아요. 어차피 이혼당할 거니까. 깔깔. 구 번. 이 거지 같은 할머니가 지 딸내미 주제는 생각도 못하는구만. 말을 해요, 말을. 엄마, 내가 이 정도라서 저 정도 남자를 만나는 거야. 지금 헤어지면 나 평생 혼자 살다 늙어 죽을 거라고. 이렇게.
십 번. 어이구, 늙은 마귀가 지 딸만 귀한 줄 아는 건가? 남의 아들 귀한 거 몰라? 그리고 버스 기사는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줄 아나? 겉멋만 들어가지고 힘든 일 안 하는 요즘 애들보다 훨씬 낫구만. 아니, 열심히 살아보겠다는데 지가 뭐라고 지랄이요? 어? 그리고 아직 사위도 아닌데 새 인사는 개뿔. 그냥 놔줘. 여기서 억지로 결혼하잖아. 그럼 네 엄마가 네 남편을 죽이든지 아니면 네 엄마가 죽든지 어 그런 일이 터질 거라고. 어떻게 하냐고? 지금 네 하는 꼬라지 보면 다 보여요. 예. 너무 기가 차서 주작이 아닌가 싶었는데요. 글 올리고 한 네 시간도 못 버티고 도망갔습니다. 저렇게 막 열심히 대꾸를 하다가. 야, 이게 반대였어 봐. 어. 늘 그 그지 같은 남편들 사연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중간 역할 못하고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얘도 똑같을 것 같아요. 어, 이 남자 누군지 모르겠는데 지옥불 들어가는 거야. 하, <laughs> 감사합니다.